모양은 자유인가요? 만드는 거?
어떻게 만드시려고요?
똥 모양.
어, 아, 아빠
<laughs>
아, 체험만 체험.
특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그 양구백자박물관에서 체험을 담당하고 있는 장덕진이라고 합니다.
응.
일반 체험은 뭐 접시부터 시작해서 컵에 그림 그리기, 줄로 만들어서 고 아니면 돌 모양으로 쌓아 올려서 어, 직접 제작을 해보시는 거죠.
자, 이제 어떤 걸?
하지만 저는 실용성을 택하겠습니다.
아내가 화분 좋아하니 이걸로 해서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글뱅이.
이걸로?
네. 어릴 때의 추억을.
그러면은
오,
진짜 되게 곱다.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쳐서 이렇게 저처럼 세게 하셔야 돼요. 살살 하시면 안 돼요. 조금 눌러서 한 그 두께의 반 정도는 눌러주셔야 돼요. 네, 그 정도. 이렇게. 두께는 그 호떡보다는 얇게 미시고 만두피보다는 두껍게.
아, 표현이 딱인 것 같아.
더 하셔야 돼요.
아, 네네네.
지금 두께의 반 정도는 더 하셔야 돼요.
어, 아, 더, 더, 더 해야 돼요?
예, 이게 좀 더 하셔야 돼요.
혹시 이렇게도 해야 되나요?
어, 그렇게 하면
파이 마스터.
우와!
오,
별거 없어요.
오,
완벽하진 않아요.
오.
뭐 이렇게 숨겨서 하세요?
어, 아니,
안 보여주죠.
아니에요.
접시 하시는 분은 그 흙을 다 사용을 해서.
아, 어디를 가 자꾸.
네, 제가 좀 다듬어 드릴게요.
아싸. 제가 하니까 위로 길어지는 느낌이 나가지고.
어, 그럼 좋은 건데?
아, 그래요?
덜 쌓아도 되니까.
아,
<laughs>
선생님 되게 그 마이 텔레비전 그거에서 차홍처럼 되게 뭐든 되게 좋게.
그죠. 긍정적인.
네.
음. 약간 긍정적이지 않게 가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게 대부분 다 잘하세요.
어.
미술과 관계없다, 어렸을 때부터 미술은 포기했다 이런 얘기 하시면서도 나중엔 다 잘하시더라고요.
약간 지치신 건 아니죠?
아니 아니 no no no. 아, 예.
힐링 되시나요?
출장 온 저의 마음은 지치지 않습니다.
어, 잠깐만. 점점 넓어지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다 네, 커버 쳐주실 겁니다.
아, 해주셨어요? 아,
네, 도와드릴 거예요.
예, 예.
미, 비빌 언덕.
전지전 전능하신 우리 선생님.
점점 줄어들고 있어.
그리고 화분하실 거면 바닥에 구멍도 뚫어드릴 수 있어요.
아, 아.
아.
아, 사무실에 있는 식물은 죽었던데.
아.
형님이 해주셔야 영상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뭔가 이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어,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껴지겠다.
그리고 혹시 뭐 반지나 이렇게 묻으실 것 같은 건 좀 빼주시는 게 좋고,
아, 네. 아, 아, 빼기 싫었는데.
아, 나, 나한테 주면 안 돼.
<laughs> 잠시만요. 안 빠져. 아니, 왜 안 빠지는 거야?
아니면 그냥 끼고 쓰세요. 네.
아, 네.
어, 신기해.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이에요.
오.
근데 이게 십 분밖에 안 걸려요?
네.
우와.
오.
저랑 같이 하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아.
뭐. 네.
손에 물을 묻혀보세요.
네.
듬뿍. 예, 예.
듬뿍. 오.
<laughs> 잠깐만.
여봐, 여봐. 여기 에피소드가 있어. 뭔가 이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아니, 시키대로 했을 건데.
아니요, 아니 물이 좀 많았나 봐요.
아, 네.
네, 좀 세게 눌러야 돼요.
오.
그럼 손가락이 막 빨려 들어갈 거예요.
네, 오.
그죠? 이렇게 쭉 더 넣으세요. 그래야 크기가 좀 더 커서 넓게 천천히.
오. 오.
됐습니다. 일단 손이 막 움직이실 거예요.
또 위에 부분을 줄여줄 건데 아까 보셨나요?
지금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그죠?
네.
찌그러지는 것 같지만 이게 좁아지는 거거든요.
아.
떼보시면 좀 좁아졌죠?
네, 오.
오.
자, 다 된 겁니다.
우와.
됐습니다. 떼보세요. 네. 좀 동글,
오!
오. 오, 또 그런다.
동그래졌죠?
오.
와.
네. 이게 뭘까요?
아.
고무장갑인가?
맞아요. <laughs> 고무장갑 맞아요. 맞아요. 이거 못 쓰던
아.
오.
고무장갑인데 이 부분이 부드러우니까 위에를 다루는 건 쭉 당기세요.
아.
이거 약간 암살할 때 쓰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
<laughs> 그렇죠.
영화 너무 많이 보셨는데?
<laughs> 영화를 너무 많이 봤는데.
우와.
네.
아우, 이분하게.
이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거 작업을 하면서 이제 가족에 대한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매번 와도 되게 괜찮은 그런
일단 난 포기했어.
좋았어요.
옛날에 가지고 놀던 그 지점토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한 번쯤은 와서 해볼 만하다.
음, 해볼만하다.
선물이 되겠군요.
어, 어, 좋다.
아, 벌써 그렇게 시작이에요?
어, 크리스마스에 라면.
어. <laughs>
한 달에서 한 달 반. 저희 사무실로 받을 거예요. 인증 꼭 할게요.
아, 예.
아이고 이뻐. 밥 먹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양구백자박물관에 오시면은 입장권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상품권으로 환급을 해줍니다. 이 가까운 음식점에 가서 밥을 사다 드시면 되시는 거죠.
이야.
동백자의 뿌리라 불리기도 한단다. 그만큼 역사적.
뭐 어릴 때로 돌아간 느낌이야.
응.